딱 사 학년 일 학기 때 뭔가 탁 왔어요. 꿈이 생겨버렸어요. 여러분들 예술하는 사람들 맞죠?
네.
예술을 할 때 내 칼라가 있어야 돼요? 아니면 칼라가 없어야 돼요? 나만의 어떤 어, 메시지나 향이나 어떤 뭔가가 들어가야지 좋은 작품이에요? 아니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똑같은 거면 좋은 거예요?
칼라 있으면.
그쵸. 그럼 나는 내 작품에 나의 칼라가 좀 있는 것 같다.
있으면 좋겠다.
어, 있으면 좋겠다. 강사님이 주면은 기꺼이 받겠다.
칼라를?
네.
아, 그래요.
그렇죠. 야, 이건 내가 주는 건 칼라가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이 스스로 찾아야 되죠. 어, 제가 줬으면 그건 제 칼라죠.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십 년이 걸리든 일 년이 걸리든 어, 성과에 연연하지 않고 나는 나의 칼라의 작품을 만드는데 집중을 하겠다.
성과 우선주의.
어, 아니다. 일단 먹고 살아야 된다. 칼라고 뭐고 일단은 취업해서 일단은 시키는 대로 뭔가 작품을 만들겠다.
성과가 중요하다.
어, 어, 내리세요. 자, 그러면 저도 제 인생의 칼라를 찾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했어요. 제가 아까 살짝 얘기했는데 제가 무슨 공부했다 했죠? 대학교 때?
그 공학 전자공학.
예, 전자공학 했어요. 꿈은 뭐였을까요? 꿈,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이 생겼어요. 딱 사 학년 일 학기 때 뭔가 탁 왔어요. 꿈이 생겨버렸어요. 뭘까요? 힌트는 뭔가 이렇게 말하는 직업이었어요.
레크레이션 강사?
땡.
그냥 강사.
맞추면 선물.
선생님? 어렵다.
선생님 땡.
어, 어. 상담사?
상담 힌트 드릴까요?
네? 아나운서.
맞아요, 정답.
어이구.
우와. 와, 아나운서 선물 줄게요.
네, 설명 좀 들어줘.
어, 일 번 선물은 마음이 큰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 경기도 일산에서 하는데 마음을 담아왔고, 이 번은 크기가 커. 뭔가 가져갈 수 있어요. 힘들 때 보면 도움이 돼요. 어, 삼 번은 이 많은 친구들이 박수와 함성을 보내줘요. 아까 이름이 뭐였죠?
최아현이요.
예, 아연 씨한테 다 보내줘. 그래서 순간 짧게 연예인 된 기분을 잠깐 느꼈다 사라질 수 있어요. 일 번 끝까지? 와, 제일 좋은 선물. 내 마음을 담아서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줘요. 어제도 못 줬던 선물을 오늘 드디어. 이현아? 음.
아연.
최아현?
어, 헷갈린다. 최아현. 어, 여러분들 운을 띄워주세요. 최아현 시작.
최.
최고보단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는 현실적이지만 미래를 추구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최아현입니다.
아. 현.
와, 와, 아현이가 삼행시 질 때 이거, 이거, 이거 판단하고 있었다? 끝까지 들어보고 이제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자, 이 번, 삼 번 선물도. 예. 그래서, 어, 저는 아나운서가 꿈이어서 막 방송국에 이 아나운서 시험을 막 봤어요. 메이크업도 막 하고. 그래서 정확히 서른여덟 군데를 봤는데 한 군데도 안 붙었어요. 예. 그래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 제 인생의, 어, 개똥 철학이 어차피 돈 벌 거 재밌게 벌자, 음, 신나게 벌자. 그래서, 어, 사표를 여섯 개를 내고 일곱 번째 직업에 지금 강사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풍 가듯이 재밌게 강의를 하고 다녀요. 그래서 제 강의의 철학은 강의는 재밌고 유쾌해야 된다. 음, 하지만 그 안에 메시지는 꼭 있어야 된다.